님들 사차관 갑니다. 사차관. 아, 어쩔 수 없지. 사차관 간다. 오, 나 지금 여기 우클릭 할 뻔했어. 그러면 probe들이 미네랄 못 캐고 그럼 난 망했겠지? 다행이다. 일단은 아니야. 똑같이 앞마당 먹어. 이게 이 대 일이기 때문에 최대한 내가 봤을 때는 운영을 해야 돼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막으면서. 아까는 아주 어려움이라서 애들이 버프를 받아서 센 거지. 이게 이렇게 가면 못 이겨. 상대 열한 시 한 시인가요? 네. 또 이상하게 떴네요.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포지 갑니다. 포지. 초반에 못 쳐들어오게. 한 시 먼저 끝내버리자. 오케이. 이게 앞마당을 먹으면서 끝내는 걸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컴퓨터인데 컴퓨터 나부랭이한테 지는 게 말이 안 되지. 탐색. 아, 이거 먹으면 안 돼. 가스 가야 돼. 아니, 가스 된다. 앞마당 가야 돼. 어, 무심결에 무심결에 가스 먹을 뻔했군. 가스 먹으면 안 되는데. 이거 그만 뽑아. 나, 자, 앞마당 가야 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거 어차피 미네랄, 뭐, 여기 에스씨브이가? 이거 probe 더 있어봤자 어차피 필요 없거든요. 오케이. 됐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유, 테란, 오케이. 이제 생산해줍니다. 밑에 바로 보내게. 몇 번 남았냐? 몇 퍼? 오케이, 반퍼, 오케이. 더 만들어, 더 만들어. 밑에 보내게. 이제 미네랄 좀 되는구만. 탁! 오케이. 몇 퍼야? 칠십 퍼센트야, 오케이. 컨트롤! 컨트롤! 공격! 깜짝! 오케이. 됐다. 뺑뺑이. 오케이. 이제 집으로 와. 너의 역할은 다 끝났다. 됐다. 이제 가스 먹어주고요.
토스가 더블 렉이에요? 아, 진짜? 근데 나보다 더 빨리 진 것 같아, 컴퓨터가. 그러면 안 되는데. 최선을 다해서 지은 거였는데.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이거 뭐야. 아, 이거 probe 많아야 돼요. 저 가스 캐야 되니까. 어, 근데 가스가 많아서 깜짝 놀랐는데 생각해보니까 가스 캐야 되네. 자, 이제 에스씨브이 여기 probe 그만 뽑고, 가스도 먹을 준비해주고, 그 다음에 너는 생존했으니까 여기다가 내 인공제어소 죽고, probe 한 마리만 더 뽑아주고, 이제 차원관문 더 필요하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병력 뽑아야 되니까. 아, 이거 에스씨브이가 probe 그만 뽑아. Probe 중독이 하나. Probe는 밑에 필요해. 오케이. 하나 뽑아서 입구 막았고, 한 명 저그랑, 아니 테란이랑 프로토스네요. 그냥 순수하게 병력으로 밀어야겠다. Mothership 하나 뽑고, 마더코어인가? 마, 차원관문 하나 오고 증폭 걸어주고, 너는 증폭을 어, 여기다 걸어주고. 오케이. 공업 하나 하고.
심판의 시간이
탐색 한번 갑니다. 테란 모선핵으로. 이 앞마당 빨리 먹어도 되지 않을까 생각해보니까. 님들 포토 캐논 깔고. 아까 보니까 이쪽으로 쳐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위에다가 포토 캐논 하나 깔고 병력 뽑아가지고 그냥 빠르게 삼 멀티 가도 될 것 같아. 삼 멀티가 아니고 삼 멀티.
방어 시스템 작동 시
야, 뭐, 모선핵, 아, 네! 아, 컨트롤 안 했다. 괜찮아요. 뼈를 주고 살을 깎았죠? 괜찮습니다. Probe 더 뽑아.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저 자식이! 아니, 도망가네. 아이, 난 자비로우니 봐주도록 하지.
심판의 시간 모두가 하나.
이거 이제 착안 됐을 텐데. 착안 되면 바로 업그레이드해서 더 해주고, 업그레이드 해주고, 오케이. 미네랄 캐주고, 이쪽에 이제 됐을 텐데, 그럼 본진에 있는 probe를 보내야지. 본진 미네랄 거의 다 캤거든요. 이 probe 이제 그만 뽑아주고, 얘네 두 개 착안해주고, 그 다음에 zealot 뽑아주고, 오케이.
업그레이드 완료.
이길 수 있냐? 아, 이길 수 있지. 이거 컴퓨터를 어떻게 못 이겨요, 님들. 발로 해도 이기겠다. 막아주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가스 너무 많은데? 가스 좀 이따 캐야겠다. 가스 너무 많다. 늘려주고. 그 증폭 여기다 써줍시다. 차간에. 테크 타고. 인구수 막힐 때 됐을 텐데. 가스 캐. 이게 한 두 마리씩 캐, 가스를. 오케이. 가스 지금 너무 많이 캐요. 가스 얼마 없어도 돼. 확장을 옆에도 먹을까? 아, 이거 욕심만 생기네. <laughs> 큰일 났네. 아, 그냥 먹어. 몰래 멀티 간다. 몰래 멀티까지는 아니지만 먹어. 오케이. 이거 못 이길까, 님들? 컴퓨터인데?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이거 막자. probe를 더 뽑아. 오케이. 컴퓨터 안 들어오네요. 그러게요. 공업도 한 번 더 할까? 뭐야 이거. 근데 내 인생에서 지금 손이 제일 빠른 시기야 지금. 이 정도면 <laughs> 지금 말도 안 하면서 게임하고 있는 건 문제긴 한데 최대한 열심히 하면서 돌진 연구한다. 님들 나 진짜 완전 열심히 하는 거예요 이거. 내가 게임 원래 되게 못하는 편이거든. 신유닛이요? 아, <laughs> 신유닛. 신유닛 어떻게 활용하지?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신유닛 어떻게 활용하지? 난 그런 것까지 모르는데. 난 프로게이머가 아닌데. 알았어, 갈비야. 이따 놀아줄게.
동맹이 공격되지 않는 중입니다.
불멸자, 불멸자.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알았어, 갈비야. 이따 놀아줄게. 형아 지금 게임 중이잖니.
필요합니다.
<laughs> 이 인구수 막히겠다. 오케이. 그래도 여러분들 인구수 안 막히는 게 어딥니까? 원래 스타투 처음 하는 사람들이 제일 공감 가는 게 인구수 막히는 거거든. 근데 난 지금 인구수는 안 막히잖아. 이거 테란 치는데 프로토스 쳐들어오면 요, 요 대규모 귀환 있잖아요. 이거 씁시다. 대규모 귀환 쓸게요 그냥. 지금 뭐 온 거 같은데? 야, 쫓아와.
대기 중이다.
확장이라도 부수자. 이거 뭐가 자꾸 랠리 포인트가 되는 거야? 아, 얘네들 뽑는 속도가 되게 느리구나. 어쩐지 랠리 포인트가 될 게 없는데 랠리 포인트가 되더라.
원한다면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도살 데이 템플라리
뭐 확장 안 먹었는데 얘네? 오, 탱크! 어! 이 자식들이!
고발되었습니다.
그래봤자! 어? 됐다. 그래봤자 니네들은 병력 얼마 없는 거 내가 아는데, 어? 친다! 끝낸다!
지시 인도 사이언 인도
아, 니네 나 잘함. 지금 이거 봐요. 완전 잘하잖아요. 안 돼, 모선핵!
는 중입니다.
생산 건물 늘려주고, 돈 남으니까. 됐다. 이김, 이김, 이김. 됐어, 됐어. 이거 그냥 이거 찍어놓고 나는 딴 거 하면 돼. 이거 이겼어, 이거는. 이제 이거 불멸자, 뭐야, 거신 뽑아, 거신 뽑아. 승리한 거신 뽑는다, 오케이. 상대방 프로토스지. 오케이.
어둠 속으로 후퇴하라.
와, 도와주러 오네. 이거는 올라가서 여기서 공격합니다. 오케이, 얘들 병력 다 쓴 것 같은데? 아, 됐다. 아, 굉장히 아까 진 것 때문에 사실 님들 또 지지 않을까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안 지네요. 역시 컴퓨터보단 사람이 더 똑똑한 법이지. 이 못 살아나게 아예 그냥 실 뽑습니다. 남는 미네랄 이거 다 뽑아주고 이쪽으로도 공격하자. 그리고 probe 한 마리 여기 가서 이거 진짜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탐사정 왜 공격하냐, 이 나쁜 놈들.
좋다.
가자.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요거는 뭐 아무것도 아닌가 봐요.
심판의 시간이다.
뭐 시야 그런 것도 아니고. 어디 보자. 뿅! 아무것도 없군. 본진을 친다. 뭐야, 내 probe 어디 갔어? 여기 지어. 오케이. 추적자가 더 필요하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아, 수정탑이 더 필요했군. 야, 얘들 공중유닛 준비하는 거 봐라. 그렇게 둘 순 없지. 내 바로까지 다 해놨다, 내가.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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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그 다음 업그레이드 다 해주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니는 여기 가서 앞마당 먹고, 앞마당에 있는데 확장 먹고.
연구
와, 굉장한 나주제의 굉장한 컨트롤이다. 나는 원래 이렇게 컨트롤하지 않는 사람인데 애들이 나랑 게임하면 안 걸려요. 내가 너무 못해가지고. 끈, 얘는 지지받고. 근데 어떻게 이겼지? 컴퓨터 두 개를 이겼어, 어려움으로. 내 인생의 최고의 승리의 순간이 아닐까? 오, 공허 포격기다. 전멸!
광맥이
끝나라. 오케이. 어디서? 어디서 허락도 안 받고 여기, 어? 부동산 계약을 하고 앞마당을 먹어야지. 이게 어디서 그냥 계약을 아무것도 안 하고 저걸 먹나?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인구수 꽉 차서 수정탑 안 지어도 됨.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려움에 이겨서 기모찌예요? 아, 기모찌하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님들. 첫 승리인데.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야, 이거 근데 이 정도면 브론즈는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거 한번 듣고 싶다. 이거 이 정도면 브론즈는 아니지 않을까? 얘도 컴퓨터 두 마리 어려움을 이길 정도면 내 봤을 때는 일단 브론즈는 아니라고 생각해. 신유닛을 못 봐요. 신유닛까지 보여주는 그런 자비로움을 보여줄 수가 없었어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게임을 했기 때문에.
내 능력을 원하는
신유닛은 내가 봤는데 견제용 유닛밖에 없더라고. 근데 난 견제 그런 거 없이 그냥 모아서 간 거니까.
원하는 바를 말하라. 공허는 업그레이드 완료.
니는 일로 가고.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왜 얘는 지지쳤는데 왜 아직도 건물이 있는 거야? 없애줍니다. 우와, 이거 쿨이 왜 이리 짧아? 아니구나, 칠 초구나. 뭐지, 얘 지금 뭐 어디 건물 지어놨나?
업그레이드 완료.
하나씩 보냅시다.
흥미로 내 능력을 원 우리는 어둠 원하는 바를 말하라.
광물 있는 데마다.
나는 원식의 목소리.
뭐 어디 걸리면 죽여야지.
공허는 차가운 것.
아, 여기 있네. 오케이. 이제 zealot 뽑아요. zealot이 건물을 빨리 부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지지! 돈 엄청 쌓였어요. 돈이 쌓였는데 쓸 수가 없어서 안 됐다. 인구수가 꽉 차가지고. 어, 최고의 게임이었다. 내 인생 최고의 컴퓨터랑 싸운 거였어. 좀만 더 하면 아주 어려움도 이길 수 있겠구만.